나 아닌 것 같아. 시켰습니다.
The time of the year now.
저희 롯데마 안녕. 저희 강남 놀러 갑니다. 화나 있네요, 팔이. 와. 아.
나눠서 드릴까요?
네. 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드세요. 네, 뭐.
왜? 헐. 뭐? 그렇게?
그렇게 이천팔백 원.
눈이 왜 이렇게 시렵냐? 이거 제주도에서 사온 방향제 오빠 차에 꼽아주려고요. 짠! 너무 귀엽죠? 돌하르방. 오, 향기 귤향이에요. 저만 냄새 좀 제대로 맡아봐야지.
이게 걸리네, 밑에가.
그지?
얘도 안 되겠네, 그러면.
어떡해? 배는 그 각도가 안 맞아가지고 뒤에다 그냥 꼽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빵! 머리 하러 왔습니다. 저 앞머리 자르고 머리 염색했습니다. 어, 앞머리 있으니까 겁나 어색해요. 나 아닌 것 같아. 이따가 마스크 빼고 제대로 찍어볼게요.
어.
저희 고터 놀러 왔습니다. 지금 머리에서 기분이 좋아요.
우선 다 깨야 되나? 아, 그냥 가격길래? 어떤 걸 먹여?
나 숙주.
쭉, 조금씩.
아, 엄청 많이. 그 왼쪽 것도? 새우. 감자, 감자, 감자. 메추리알. 먹을 수 있지?
와이나?
대추, 청경채. 됐어, 됐어. 치즈떡, 고구마떡.
원래 아침 일찍 출발하자 했거든? 한 아홉 시에 출발하자고 했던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음.
먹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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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면 추가를 안 했네.
음, 그냥, 아, 고기 맛있었는데.
아, 나 깜빡했네. 음, 맛있어. 아, 이렇게 찍고 싶어, 나도.
내가 좀 들어줄게. 한 일, 이 분만 들어봐.
들어준다고? 인간 삼각대.
알지? 네. You look pretty young for your age, right?
여보, 이거 못 넣잖아.
아, sorry.
콜라다. 어, 나 이거 할래. 응. 귀여워. 고민하다가 결국 블랙 삽니다요. 귀엽지?
진짜 크다, 근데. 얼굴보다 큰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얘도 귀엽죠?
이뻐.
이런 거 어때?
이쁜데?
이거 리본 샀어요. 산업의 오빠들!
그것 때문에 부담되잖아.
요, 좀 한다잉?
부담되잖아.
오홀.
원래 더 한, 더 잘 깎을 수 있는데.
오호, 알았어, 안 할게. 요.
에이.
잘한다.
컷, 컷, 컷. 컷!
잘 먹겠습니다. 대박 사건입니다. 정리 다 하고 편의점에서 치킨 사왔습니다.
딱 좋아요.
짠!
짠!
저 경찰서 든지 언니 그걸 기억하세요? 난 먹고 살아 기억나대.
음!
후가 미끄러워.
음.
선생님! 안녕 이준아. 안녕하세요. 기름을 거의 안 먹고 들기름을 많이 먹어요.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저 이렇게 막 뜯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머, 안 돼.
<laughs>
<laughs> 이렇게 뜯으면 곤란해요.
저는 이제 남부터미널로 가겠습니다. 와, 너무 시원해요, 진짜. 목이랑 어깨 안마도 해주셨는데 짱 시원해.
저기에다 하는 거야, 모자에다.
모자?
어, 모자에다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꽤 높다, 근데.
그래? 그럼 그 기념품으로 갖고 있어.
요만큼이 꽂히는 거거든.
집밥! 맛있겠다. 겉절이가 제일 좋아하는 미역국.
짠.
다른 걸 해야 돼, 그러니까.
응.
다른 거.
그러니까. 아주 음, 어려 까다로운 것 같아.
음.
나 안 같아. 앞머리가 좀 더 길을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자리를 못 잡았어.
큰데 가거나 뭐 어디로 가야 돼.
진짜? 갑자기 왜 또 날씨 날씨 왜 또 좋아졌냐?
한 이십칠, 팔 도 된 것 같은데 다시? 그러니까?
엄마랑 다이소 갔다가 백신 맞으러 갑니다. 엄마도 인사해. 엄마. <laughs> 응.
응. 또 스크린 치고 가려는 거야.
응.
아, 막 콩짝 잘 맞잖아.
응.
그래가지고 먹다가 가지고 치고 이제 거의 돼지갈비집.
저 이제 다 맞고 집에 갑니다. <laughs> 기침 나오는데. 어, 하늘 진짜 예뻐. 우와, 하늘.
근데 이거 베이지보다 탈색했다니.
모자도, 모자도 줄어?
그런가 봐.
냠냠냠냠.
엄마가 해준 샐러드 졸마탱. 응.
우유가 많이 안 들어간 느낌?
응? 고구마인가? 응. 음. 음.
근데 확실히 샐러드 먹으면 살 안 찐다?
맞아. 또 속도 편하네.
그래서 나는 샐러드 많이 먹어도 살 안 쪄.
맞아.
왜 어딜 가나 짐이 이렇게 많을까요? 이제 겨울, 가을 옷 정리하려고요.
자,
꺄! 엄마 밥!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하는 것 같아. 음,
아니야, 이것저것 안 먹어도 그냥 개운하지.
음,
근데 사람들도 다 그러지. 연예인들도 갑자기 빠져나오면 안 이쁘잖아.
음.
아, 더러워. 잘하는데?
걔 이름이 기억나면 다 해.
이 노래 뭐게?
그거 안 건데? 오징어 게임. 기억나?
기억난다.
모더나 일 차 잤는데 팔 이렇게 이, 이만큼 들 때만 아프고 어, 두통 조금 있어서 진통제 먹고 그 외에 다른 증상은 없었습니다. 오늘 밤만 잘 지나가길 바라면서 저는 자겠습니다. 안녕. 음. 저 엄마랑 청주 롯데아울렛 쇼핑 갑니다. 오랜만에 간다고 엄마 신났어요. 날씨 대박! 어, 날씨 진짜 예쁘다. 베스트 드라이버 칠란 이.
딱 가을이다. 딱 가을 날씨.
그니까. 팔이 너무 아파서 머리는 못 감고 모자 쓰고 나왔습니다.
응. 왜? 머리 짬짬.
에? 엄마! 와. 도착!
십이만 구천 원. 근데 가격도 괜찮다.
공사뷰. 아,
피자도 괜찮은데 오늘 아니면 피자 먹자, 저녁에.
그러게.
왜냐면 이거 약간 튀김이라 치킨은 아닌 것 같아. 이거 먹어.
돈가스랑 소바 시켰습니다.
음, 매웠어. 와사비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와사비랑? 음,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이렇게? 음, 그럼 덜 느끼하겠지.
그러니까 먹어.
별- 별로 안 느끼해.
음,
치면
음,
광주 범준이야?
음.
아니면 그 회사에 옮긴.
예쁘다. 색깔이 빛깔이.
음. 예쁘긴 한데 불편해.
예쁘다. 뭘 그렇게 많이 사셨어요?
사과밖에 없어요.
아! 집 왔다. 오늘 저녁은 샐러드입니다.
행주 어떡해?
친구 결혼식 갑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완성.
음, 그래서 저도 제가 제가 미팅 못하겠고 자기도 찍는데 여기서?
왜?
아 이게 저 지금 이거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대 이 사람?
근데 자기는 자기 그래서 지금 사람 다 노트북 켜놓고 세 시에 기다리고 있어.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지? 힘들어?
아, 뭐 아침에 컨디션이 안 좋았어.
진짜? 어떤 컨디션 어떻게?
두통도 있고.
응. 아, 맞아요.
촬영해야 돼.
Good morning. 아침에 이렇게 이불 개고 짜파게티 해 먹으려고 합니다. 엄마가 겉절이 주셔서 그거랑 먹으면 존맛탱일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오빠 거, 내 거. 맛있겠다.
빨리 먹어요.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그걸 좀 불어.
음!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떠나요. 둘이서. 출발하기 전에 물 한번 뿌리고 가려고요. 유후! 이히!
If you've ever been in love before.
눈 뜨는 아침 정말 믿을 수.
아메리카노.
하늘 진짜 파래요. 내 머리 봐. 어머나? 안녕하세요. 이거 한 우리 엄마 세대의 옛날 머리 아니야? 나 이래도 좋아해 줄 거야?
당연하지.
진짜?
바지가 뜨는데?
바지가 또?
응. 봐봐.
크록스 커플. 네?
자리부터 어, 하고.
엄청 좋다. 오, 에그타르트 짱 커. 뭐 먹지?
다 맛있어 보여.
그니까 어떡해. 이거 아니면
어, 씨발, 나 다 맛있어 보여.
배고프지? 카푸치노 모카빵이랑 갈릭 바게트? 얘는 바닐라 라떼 시켰습니다.
네 시간 반이야.
뷰도 진짜 예뻐요. 와우. 고맙습니다. 음,
너도 먹어볼래? 반만 씹어?
맛있다.
응.
더 맛있다.
응. 어우, 인가오.
저희 영화 보러 갑니다.
진짜 좋아해, 영화관.
진짜. 어, 오랜만에 오는 영화관.
맞아.
저희 보이스 봐요. 대박. 왜 내 말 안 따라해 이제?
대박. 대박.
대박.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잖아.
대박.
대박.
불락비빔밥 먹자.
불락.
어때?
좋아. 불낙 볶음밥 시켰습니다.
잘 나오는데?
좋아.
음, 알겠어, 근데. 음, 그래, 내일 술 먹는 거 맞나 보다. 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알- 알겠어요. 근데 내일 봐요.
눈 동그랗게 떠, 너.
엄청 자극적이지도 않고 맛있는데?
잘하시네.
음. 어, 가서 이불 빨자.
아, 맞다.
어제 그 이십사 시잖아.
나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도 편집해야지. 아프지 않아?
내일 두 편 반 불가능?
아, 모르겠어. 그래서 오늘도 좀 진짜 밤새서 할까 이 생각도 했다.
그냥 해. 집 가서.
좀 세고 진짜 진짜 좀 진한 거는 힘들다?
응.
근데 싸구려는 맛있어.
아, 그래?
그 양배추즙은 진짜 모든 몸에 모든 기관에 다 좋대.
진짜?
장, 위.
그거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트름할 때마다 계속 마시는 느낌이야.
그럼 트름을 속트름해.
아니, 너무 힘들면, 아까 그 말도 했어. 너무 힘들면 집이 나한테 양배추 쪄서 먹으라고. 된장 찍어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드디어 간다! 저희 빨래하러 왔습니다. 절대 집에 안 가죠? 아까 이불 싸왔어요. 출발할 때. 내일 모레 이사할 거라 얼른 청소해야 합니다.
내가 이제 빨리 돌아가는 빨래방을 보러. 뭐지?
어, 얘가 얘가 그 두목이 한 한소희 버려서 한소희가 경찰 진짜 해서 얘 잡는 거야.
음. 아, 그럴 수 있어. 진짜. 음.
요거 우리 거.
기다려봐. 아직 아직 아직. 어, 이거 왜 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집에 갑니다. 그치?
신발이 깨졌어.
우와. 내일 이사해서 이삿짐 싸고 있습니다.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너무 힘들어. 화이팅! 덜덜.
어, 저거 이렇게 많아.
저희 이사 갑니다. 이삿날에는 중국집이주. 음, 일로 와봐. 안녕. 저희 롯데마트 가서 밥도 먹고 커튼 구경하려고요. 안녕.
안녕.
커플 같쥬?
그렇죠?
오빠는 냉면, 저는 잔치국수에 떡갈비 추가 했습니다.